위로받고 싶은 날.
할 말이 없다, 할 말이. 한 400개 정도 팔렸대. 400개. 희망 고문이라도 하지 말지. 괜히 뭐 저희만 믿으십시오, 뭐 해주십시오 이래갖고 씨부레 그냥 존나 나도 당연히 되겠지 이랬는데 진짜 왠지 조금 마음이 그런 게 사람들이 오늘 뭐 막 그 뭐 관계자들이랑 뭐 아프리카 관계자들이랑 곱창집 관계자들이랑 한번 한 열댓 명 왔어.
똑똑똑 징역.
그래갖고 방송 들어가기 전에는 다들 막 싱글벙글 하면서 아이고 2000개 정도야 잘 팔리겠지요 지코님 하면서 아이고 걱정하지들 마시라고, 아이고 저희 커맨더지코 뭐 그 정도는 우리 또 다 팬심이 있고 아이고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, 다 완료되고 하면 뭐 막 공약이 뭐고 뭐하고 막 갑자기 막 없던 우동사리를 추가시키겠다고 뭐 막 기분을 내고 와 근데 한 30분 지나가고 이제 이러니까 분위기가 침울해져.
스파이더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아 씨발 언제 완판 막 그게 뜨지? 막 이제 뜨고 이제 이래야 이제 우리도 그냥 막 텐션이 존나 올라가고 막 이러는데 저쪽에서 수근수근 거리는 소리가 살짝 들려. 초상집 분위기로 가버리고 이제 이러니까 제일 나도 마음이 그랬던 게 다 끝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 시작하기 전에는 막 그렇게 활기차고 막 싱글벙글 하면서 이렇게 좋았는데 끝나니까 서로 말들이 아예 없어.
이게난대형님 이
그냥 서로들 다 눈치 보여갖고 와 이제 그래갖고
형님 방금 들어왔는데 무슨 일 있으셨습니까?
알면서 왜 그래 난대영아, 그 사람 그 좀 좀 비참하게.
이게난대형님 만개 살아있네.
아 난대영아, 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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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죄송합니다.
좀 이럴 돈으로 아까 좀 곱창 좀 몇 세트 좀 사주지. 아 어찌됐든 버러지 취급 당하는 거잖아. 당연히 이제 막말로 뭐 자기네들끼리 뒤에서 얘기했을 때는 왜 모델을 지코를 써갖고 이런 사단을 만드냐, 좀 이제 그렇게 가버리는 거지.
똑똑똑 광우두산론디님 10개 살아있네.
씨부라 나도 얘들아 뭐 그렇게 오늘 좀 많이 못했냐? 좀 많이 못했어?
형님 슬픈 건 맞지만 중간에 사별드립과 궁합드립은 공방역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.
나도 좀 솔직히 뭐 새로운 거라 좀 재밌긴 하더라.
똑똑똑 빵가리 살아있네. 짐승내장은 그럼 형님이 생각하시는 패착 요인은 뭡니까?
공유도 사고. 몰라 이 새끼야. 그냥 솔직히 그냥 방송 오늘 안 하고 싶었는데 존나 비참해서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좀 안 팔리는 이제 원인 분석을 좀 하고 이래야지 다음도 있고 이제 좀 이런 거지. 결과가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프리카 직원들이랑 다른 사람들이 그거는 인정하더라.
광우님 10개 살아있네. 봐.
1시간 동안 딱 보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봤다고.
똑똑똑 광우의 10개 살아있네.
나름 재미는 있었대.
형님 저도 샀습니다.
근데 이런 홈쇼핑이 재미만 있으면 돼. 많이 팔려야지.
똑똑똑 재미는 있고 실속은 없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.
그치, 좀 실속이 없었던 거지.
재미만 있다는 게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 아닙니까? 너무하네요들.
그래도 오늘 좋은 이제 좀 경험했다 생각이 들어요.
똑똑똑 철부지코연보님 10개 살아있네.
진짜 값진 경험했어.
아휴, 아무튼 기분 같은 거, 얘들아 아까 우리 했던 그 곱창 전골 이제 그거에 그냥 소주 한 잔 마시자. 근데 나 진짜 방송 많이 못했어?
방송을 못한 게 아니라 장사를 못했죠.
맞아, 그것도 사실이야. 나는 이제 BJ고 하다 보니까 방송만 이제 좀 재밌게 하고 막 드립치고 이제 이럴 생각은 했는데 확실히 live commerce는 또 종류가 달라. 재밌기보다는 그냥 무조건 이거는 물건 몇 개 파냐 그게 제일 중요한데. 그래 얘들아, 오늘은 이거 좀 한 잔 먹고 잊어버리자. 또 다음에 여러분들 또 기회 오면은 그때 또 잘하면 되지. 세상 끝난 것도 아니고. 아휴, 한 잔 빨자. 같은 거 뭐 씨발. 인생 뭐 있어.
똑똑똑 지코 그냥 형님 파비는 물 건너간 부분입니까?
이죽대지 마 이 새끼야, 이 개년이 새끼야, 이 존만한 새끼야. 새끼가 어디서 이 씨발 여기서 뭐 파비파비 어디 개아리를 틀어 이 씨. 나대지 마. 너무 예민하니까. 내가 원했던 시나리오가 아니잖아. 이것도 1회차 때 딱 완판이 돼서 어디 2회차 완판, 3회차 완판. 와 진짜 지코가 live commerce는 이거 진짜 최고다. 이런 소리까지 들었어야지 임마. 어느 정도 이게 또 딱 파비도 보이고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는 부분이지. 그냥 개망신당하고 이제 이랬는데 뭐라 그러겠냐? 약간 아프리카 뭐 대표님이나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바로 쯔쯔쯔 나오지. 파비?
똑똑똑 골드미남광우님 10개 살아있네.
이러면서 이 새끼 좀 약간 이죽거릴 때부터 알아봤다.
형님 더 못 사서 죄송합니다.
하, 너무 우울한 날인데 얘들아, 술 한잔 마시면서 이제 좀 잊자.
똑똑똑 무지개 비님 10,000개 살아있네.
아, 우리 무지개 형님 또 이제 이렇게 또 저를 팬가입을 10,000개요.
형님 인사 받으러 왔습니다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에휴, 그러게 얘들아, 쌍놈애가 그냥 어디 별창이 그냥 풍이나 땡겨있지. 뭐 판매 수익 커미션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야. 아이고, 이거 돈 받기도 미안하다 얘들아. 적자 났다는데. 아, 안 받아야지. 안 받아야지, 안 받아야지. 아유, 눈물의 곱창 전골. 아, 제대로 맛보자. 아, 근데 여러분들 진짜 시켜서 먹어본 사람들은 진짜 후회도 안 할 거야. 아, 진짜 술안주로는 정말 좋아. 어제 어떤 새끼가 한 말 기억난다. 아예 형님 2,000개밖에 준비가 안 됐다고요? 그거 10분 만에 완판되면 어떡해요? 뭐하고요? 와, 이게 이래서 30분 넘어가고 시간이 점점점 지나갈수록 사람이 조바심이 나고 걷다가 이제 딱 주변 스태프들 인상이 점점 빡 굳어가, 와, 이거밖에 안 팔렸다고? 이러니까 와, 진짜 내가 다 죽겠더라.
형님 개수 부족하실 것 같은데 넉넉히 준비하시죠.
아이구야, 아이구야. 그래? 거루 형도 10개 샀다고? 토 실장님도 사고 미고미도 사고. 그러니까 진짜 BJ들이랑 가족들 제외하면은 납견이들이 200개 정도밖에 안 산 거네.
그날 용돈 준 거 오늘 다 써서 시부레.
그래? 그럼 50만 원어치나 사셨다고요? 아, 그때 내 생일날 얘들아, 내 생일상 차려주시고 이제 뭐하고 해서 고맙다고 용돈 드렸잖아. 한 50만 원. 그래, 사람이 어떻게 맨날 이렇게 성공하면서 살 수는 없지. 가끔 이제 이런 시련도 있어야지. 여러분들 예전에 누가 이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. 시련은 있어도 여러분들 실패는 없다고. 아, 이게 나중에 더욱더 이제 좀 좋게 빛을 보려고 나한테 이제 이런 시련도 여러분들 이제 좀 있는 법이지. 그래, 오늘 같은 날 좀 분내는 아닌 것 같은데, 아, 그냥 오빠는 괜찮아요. 오빠는 오늘 그래도 방송 열심히 하셨어요 하면서 이제 위로받으면서 좀 약간 진짜 그러고 싶은 날이다. 나도 사람인가 봐. 그치. 이런 날은 싹 집에 들어가서 마누라랑 진짜 이제 좀 이쁜 내 딸이랑 이제 한테 아빠 괜찮아 괜찮아. 아 여보 그래도 방송 봤는데 아유 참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하, 그치. 이런 날은 진짜 위로받고 싶네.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.
똑똑똑 완판 못하.
아이, 우리 아무튼 요번에 물건 사준 한 200, 300명 되는 우리 납견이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죠. 진짜 잊지 않겠습니다. 알았어. 내일 아프리카에 문의해갖고 누가 누가 샀나 내역 받아볼게요. 산 사람들 잊지 말아야지. 진짜 이건 안 되겠어. 자, 한잔하자. 부검해야 돼. 존만한 새끼들 이거 씨부레 그냥 주댕이로만 이런 새끼들이 너무 많아. 이 새끼들은 내 앞에서는 그냥 씨부레 이게 말이 됩니까 뭐합니까 아이고 형님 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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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뒤에 인방길 가서는 지코 이 새끼 뭐 네가 뭐 완판할 줄 알았냐?
똑똑똑 웃방버린 광우님.
400개 개꽃이다. 와 제발 완판 좀 해주세요. 그때 면상 보셨습니까? 뭐합니까? 하면서 와 그 면상에 침 한번 뱉고 싶었다 뭐한다 이러면서 막 글 올리고 댓글 쓰고 이럴 새끼들이 또 태반이야. 내가 이 새끼들 뭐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내가 제일 한심하게 생각했던 게 뭔지 알아? 내가 너무 주제넘게 나댔구나. 그냥 내간의 관계자들 오늘 다 오고 다 이랬는데, 아이 완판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. 아이 또 나는 뭐 제가 이래저래 뭐 이제 평판은 안 좋아도 우리네 납견이들 팬심은 진짜 가득하다. 아 걱정하지 말아라. 잘 해보겠다 하고 씨부레 존나 좀 나댔어. 아, 걷다가 뭐 아프리카 직원들도 아 지코님 뭐 어떻게 뭐 이렇게 방송 아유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?
똑똑똑 웃방버린 광우님 10개.
뭐 이제 이랬는데, 아이 저 이제 커맨더지코 방송 10년 하면서 내가 안 해본 공방이 어딨냐고. 이런 live commerce 이런 거 걱정하지 말아라. 우리 뭐 이런 거 그냥 방송하면서 긴장하고 뭐하고 이럴 사람이냐. 잘할 테니까 걱정 붙들어 매라고. 근데 원래 막 그렇게 주제도 모르고 나대고 이제 이런 사람은 아닌데, 아 요번에 그냥 내가 좀 약간 좀 자신이 이제 좀 너무 넘쳤나 봐. 근데 니들이 새끼들아 뭐 무조건 그냥 완판 시켜주네 뭐하네 하면서 나한테 자신감을 심어줬잖아.
근데 결과가 이제 이러고 하니까 너무 참담하고 너무 쪽팔리고, 좀 약간 이 나이 먹고 내가 빨리 주제 파악 못하고 내 괜히 나댔구나.
똑똑똑 박광우 40.
정말 너무 부끄러워. 오늘은.
곱창전골은 그나마 괜찮은데 곱창 떡볶이는 진짜 에바마였습니다.
아, 아니야. 근데 한번 시켜 먹어봐 이 개.
그걸 2만원 주고 누가 삽니까?
네가 먹어봤냐고! 17,400원 이제 해갖고 임마 국물 자글자글하게 해서 임마 먹으면 맛있어 임마.
명배우들이 작품 고르는 눈이 있듯이 형님도 다음부터 제품 구고래 팩트시다.
이 새끼가 네가 사길 샀어 임마. 뭐했어? 왜 이 짓거리야? 왜? 아니 사갖고 처먹어보지도 않은 새끼가 뭐 이러네 저러네 뭐 하면서 뭔 떡볶이가 곱창 들어갔으니까 비싼 거 아니야 임마. 아, 여러분들, 아니 죄송합니다. 갑자기 너무 좀 흥분하고 이제 좀 이래서. 아니 근데 우리네 상남자 인생 얘들아, 아, 진짜 자존심 하나로 먹고 사는데, 아 아니야 이런 거 갖다가 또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좀 자존심이 너무 상했어. 응? 응. 아.
광우는 아가야 흑흑흑.
그래, 내가 막 말실수해서 정지당하고 뭐하고 그런 거야. 이제 내가 그냥 말실수해서 막 이제 그런 거지. 근데 뭔가 이제 좀 내 능력이 부족해서 이렇게 안 됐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면은 그게 되게 좀 슬프지. 아니 근데 좀 괜찮아 여러분들. 또 이러면서 또 사람이 또 성장하고 이제 또 이러는 거니까. 여러분들한테도 내가 어떻게 보면 부족하니까 물건이 이제 이렇게 좀 안 팔린 거겠지. 아무튼 오늘 이후로 얘들아 좀 주제 파악하고 그리고 이제 좀 잘 살게.
똑똑똑 올치광.
내 자신한테 내가 이제 좀 화가 나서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고 자만해갖고 씨부레 너무 의기양양하게 했는데 결과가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그게 되게 쪽팔린 거지.
똑똑똑 할리타는 광우님 10개 살아있네. 이런 대참사에도 똑똑광님 10개 살아있네. 형님 울지마세요.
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들한테도 되게 죄송한데 쪽팔려서 그냥 쉽자는 거야.
똑똑똑 다른 BJ들 다 완판하는데 자존심 상하실만하지.
그러니까
술만 처먹는 방송만 해서 팬덤이 작은데 곱창이 팔리겠냐. 이게 네 위치다. 커맨더지코 보성이 어묵 파는 거 봤는데 그렇게 파는 거 아니야. 한매왕 박광우 보여준다.
좀 그래도 한잔하자.
똑똑똑 웃방버린 광우님 더 역캠 집 짜는 거 보다가 광우 짜는 거 보니까 신선하게 하네. 키키키.
그래요 여러분들. 아무튼 오늘 말씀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다 맞는 말이야.
삼배 중독 광우님 1000개 살아있네. 지맨 잘했어요. 울지 말아요.
이런 대도 안 되는 새끼가 신입 역캠이나 뭐나 뭐 이래서 뭐 집자게 하고 이제 이랬으니까.
똑똑똑 이야 이 와중에 풍도 터지고 세상 살맛 나겠네요.
그래서 그만해 그만해 임마. 많이 먹었잖아. 알았어.
10개 살아있네.
충분히 잘 알아들었어. 어?
형님 주인 마음도 모르고 저 뒤에 눈사람이 처웃고 있네요. 거슬리을게요.
아무튼 신입 BJ들이 막 이렇게 극딜 당하고 이런 마음이겠구나.
똑 10개 살아있네. 다음엔 새벽 4시에 해보시죠.
응? 그래, 얘들아, 술이나 한잔하자.
똑똑똑 미소지코 광우님 10개 살아있네. 형님 소맥을 오늘 방송처럼 시원하게 말아드시네요. 형님 완판되면 줄 예정이었던 우동사리 좀 드셔주시죠. 형님 이 기회에 블랙 전면 석방하시죠.
한번 보게요.
유동 잡으셔야 미래가 있습니다. 아프리카 최초 홈쇼핑 적자 따이따이따이. 지가 아직도 메이저인 줄 아노. 뒷방개 버러지 퇴물 새끼가 술 처먹는 거 원툴 새끼가 홈쇼핑이 웬 말이냐 키키키키키. 씨발 오늘 사카이까지 신었는데 우 시장님 10개 살아있네. 내 이러려고 안 샀지. 낄낄. 키키읒 역시 사람 안 변한다. 비용신 새끼 주제 파악 아직도 못하네. 똑똑똑 비트저 오늘 홈쇼핑 완판해서 신나셔서 춤추시는 거 맞죠? 색이 곱창 100개도 못 팔고 좋다고 춤추네.
그래, 오늘은 어떤 말 하든 용서할 테니까 편하게 얘기해.
똑똑똑 연애 400개 쳐팔아도 똑똑똑 박완규님 10개 그래도 100개 팔았다고 세레모니 하는 모습 감명 깊네요.
오늘만큼은.
형님 폰세가 딱 학창시절 찐따가 큰맘 먹고 반장선거 나가서 3표 받은 상황이네요.
얘들아, 오늘 기분 딱 좋구나.
코맨드지코님 10개 살아있네. 담당자한테 톡 왔나보다 괜찮다고 다음에 잘해보자고 정신없갱이 빠졌노.
야, 그래, 야, 통수야. 맞아. 오늘은 좀 역사적으로 그런 날이다. 오늘은 내가 아무튼 방송 잘못했고 뭐하고 이제 이런 날이니까 블랙 싹 풀어. 응? 어떻게 보면 내 감정 기복 때문에 억울하게 블랙 당한 사람들도 많아.
똑똑똑 독립의군부님 10개 살아있네. 쥐존만 하려나 술꼬라서 그만 마시라고 채팅치니 블랙한 니가 사람색이냐 해방이다.
아무튼 지금 블랙 이제 해방된 친구들 중에 좀 나름 그리운 사람들도 많은데 요번에 블랙 풀린 사람들이 시원하게 한 잔 올려봐라.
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형님 죄송한데 시조새가 크루 들어오래요.
야, 저 새끼 블랙 시켜 그냥. 1호 블랙이다.
똑똑똑 100개 광 똑똑똑 광우두산론디님 472개 살아있네.
아, 우리 논디 역시.
힘내십시오. 똑똑똑 염정희님 10개 살아있네.
알았어. 그래. 논디야 고맙다.
472개도 못 팔았는데 낙견이개는 조시나 키키흐.
형님 나가뒤지십시오.
얘들 알았어. 오늘 얘기해봐. 아까 딱 얘기해봐. 이따 자고 일어나서는 누구랑 합방했으면 좋겠냐? 딱 그대로 이제 좀 방송할게. 이럴 때는 채팅 존나 빨리 올라가요. 아, 공녀 얘기가 많네요.
똑똑똑 엔터대장광우님 10개 살아있네.
알았어. 공녀 얘기가 많네.
MS.